갑니다.
5, 4, 3, 2, 1,
보통 유저당 한 번 정도 들어가시면 돼요. 밀리는 거의 한 번, 원딜은 한 두 번 정도. 밀리는 실수를 하게 되면 두 번에 들어가야 돼요.
조심해.
디버프, 둘, 해제. 조금 빠른 것 같아요, 밀리 쪽에 해제가. 자, 바닥 유도 상당히 잘 됐죠. 이제 앞으로 와가지고 깃도 잘 빠졌고. 자, 원딜은 X 기둥을 넘어오지 마세요, 그냥. 그럼 깃도 안전할 거고 바닥도 안전할 거예요.
조심해.
자, 깃 빠져주시고. 좋네요. 양꾼님 잘 빠져주셨죠? 조금만 더 빼드릴게요. 좀 위험할 수 있겠네요. 고뇌가 밀리 쪽에 터진다고 하는데 좀 나가주세요. 자, 욕심 버리세요.
4, 3, 2, 1,
이거 암사 두 분 그냥 들어와 버리세요. 암사 두 분 다. 엘위님이 지금 고통이 높으니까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나머지 힐러분들 관리 좀 잘해주시고. 예. 자, 법사님까지 들어오고 법사님 들어와서 먹으면 나갑시다, 우리. 그러면 10초 정도 남았으니까. 그렇죠? 영어 법사님 들어오셔서 이제 다 드시면 말씀하시면 되고요. 기록 볼게요, 제가. 하나만 더. 마지막 드시고. 자, 나갑시다. 다 나갑시다. 나가는 거 다 보고, 엘리님 나가시면 되고요. 이렇게. 쫄 마무리하시고, 여러분. 자, 집중력 올려봐요. 바닥 조심, 바닥 조심. 자, 선생님, 제가 도발해놓고 다 들어가시면 되고요.
4, 3, 2, 1,
자, 저, 아템 콜피 좀 채워줘요. 또. 자, 흑마님 들어가시고, 유서민님 들어가시고, 메롱님까지. 흑마님, 유서민, 메롱님, 비전님까지 가죠. 비전님까지 들어가고, 비전님 다 드시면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.
조심해.
자, 지금 아프죠? 지금 아프죠? 이거 제가 너무 많이 맞았다. 제가 죽을 것 같다. 저 전부 바로 해주세요. 바로 빠져주시고. 좋아요. 자, 나오시고 지금 다 나오시면 돼요.
조심해.
좋아요. 광치시고. 저 보통 여유 있으니까 죽어가지고. 왜 이렇게 아프냐?
이번에 진기님 저 따라 들어올 때 키님 자, 깃 빠져주시고 좀만 깃 집중. 아이고, 좀만 더 빠져주세요, 깃. 누군지 못 봤는데.
4, 3, 2,
자, 저 들어갈게요. 어그로 잡아넣어서 어그로. 들어오세요, 양꾼님. 양꾼님 바로 들어오셔야겠다. 오케이. 병등님이 들어와서 힐 봐주시고요. 엘리노도 들어와서 그냥 바로 먹고 나가세요. 엘리노. 밖에 힐 많이 밀릴 거예요. 힐러분들은 암사님들 흑선 빼세요, 밖에. 엘리노부터 먹고 나가세요. 자, 힐러 3명 다 돌아왔어요, 지금. 신기 빼고 다 먹고 나가세요. 신기 빼고 다 먹고 나가세요, 지금. 신기님 제외하고 다 먹고 나가세요. 두사님 들어오세요. 두사님 들어오시고. 두사님 들어오시고. 뭐야. 자, 두사님 먹으면 나갈게요. 저희 두사님 다. 암사님 드셨고, 양꾼님도 2개 더 먹어야겠네요. 확인하시고. 두사님 양꾼님 다 나갑시다. 저희 다 나가고. 자, 나도니까 확인할게요. 쫄딜 하시면서 깃 조심. 자, 생석 같은 거 다 눌리시고, 지금 개인 댕강기 눌리시고. 도적 heal up. 선생님 제가 도발 해놓을게요. 들어가 계시고 안에. 양꾼 있으니까 빨리 들어가 주시면 되고.
4, 3, 2,
석회질기 빠져나오시고 천천 각 잡으시고요. 자, 조금만 집중. 아이고, 갈장. 일단 해보시고 흑마님 꼭 들어가셔야겠다. 지금 빠르게. 오케이. 유소미님이랑 잘생김 들어가시고요. 유소미님 잘생김. 들어가신 분들 10초 뒤에 나올게요. 10초 뒤에. 깃 빼주시고 바깥으로 벽 쪽으로. 오케이. 자, 할 수 있으니까 집중하세요. 물량 안 되시면 드시고요. 이번 줄까지만 잡을 거예요. 자, 나오시고 다 나오시고. 나오시자마자 도발하시면 되겠고. 도발해주세요. 됐고. 자, 다음 줄부터는 드리블 할 거예요. 그냥 드리블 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이번 줄만 잘 해주세요. 전부 있는 분 갈장군 전부 해주세요. 갈장군 전부. 자, 힐러분들 잘 하시고. 자, 이번 디버프 때 아플 거예요.
4, 3, 2, 1.
뼈톱 때 확인하시고. 자, 굴봉님 들어오시고 영어 법사님 들어오시면 되고. 낭만님까지 들어오시고. 자, 힐러는 유서민님 들어와서 힐 주시고 나가. 자, 다 드셔 놓으세요. 저희는 유서민님 들어오시고. 자, 드세요 여러분. 먹는데 집중. 다 드십시오. 법사 드셔야 됩니다. 오케이, 됐고. 유서민님 드시고. 자, 나갈게요. 다 나가시고. 이번 쪽으로 드리블해요. 그냥 여러분 드리블. 다 나가주시고.
바닥 조심. 조금 위험했다. 자, 쫄 드리블하고 네임드 밀어요. 쫄 드리블. 자, 좀 난장판인데 집중하시고, 잘생긴님 괜찮아요? 예, 제가 도발할게요. 야탱님 들어가세요. 바로 들어가세요. 그리고 바로 도발해주세요. 난쟁이님 거기서, 잘생긴님 거기서 재직결 하나 올려버리고. 자, 쫄 드리블 하시고 네임드 밀어요.
4, 3, 2, 1.
탱한테 외생 같은 거 있으면 줄 준비하시고, 깃 빠져주시고. 자, 다 잡았으니까 집중. 됐어요. 죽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데, 로그는 뭐, 나중에 확고팟 그런 거 있죠. 뭐, 한 7, 8 킬 팟 가서 세우세요. 고생하셨어요. 다들 조금씩 희생하니까 바로.